기존의 알츠하이머 병의 치료법은 병의 근본 원인을 제거하지는 못하였고 주로 증상 완화나 병의 진행을 늦추는 쪽에 치중이 되어 있었는데, 레카네맙은 이러한 알츠하이머 병의 원인을 제거한다는 점에서는 주목할 만합니다. 모든 치매 환자분이 레켐비 치료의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아밀로이드 단백질의 제거가 치료에 효과적일 것이라고 생각되는 경도 인지장애나 초기 치매 환자가 그 대상군입니다. 안녕하세요. 광동병원 신경과 전문의 김연정입니다. 레켐비 치료를 위해서는 몇 가지 검사가 필요합니다. 우선 신경심리검사와 같은 정밀 인지검사를 통해서 정말 인지저하 치매가 있는지, 경도인지장애인지, 치매 초기인지 등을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뇌 MRI 영상과 혈액검사 등을 통해서 뇌 위축이 어느 정도 진행되었는지, 치매의 다른 원인은 없는지, 미세출혈 등 레켐비 치료에 위험이 되는 요인은 없는지 확인합니다. 또 알츠하이머 병의 위험인자인 ApoE 유전자 검사를 시행합니다. ApoE 유전자는 E2, E3, E4 유전자 아형이 쌍으로 존재합니다. 이 중 ApoE4 아형을 가지고 있는 경우 레켐비 치료의 부작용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를 고려하여 신중하게 치료를 결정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치료하고자 하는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실제 뇌 안에 침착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아밀로이드 PET 검사를 시행합니다. 레켐비는 몸무게당 10mg 정도를 사용하기 때문에 환자분의 몸무게에 따라 약의 사용량이 결정됩니다. 보통 정맥 주사로 1시간 정도 투약을 하고 2주에 한 번씩 18개월 동안 총 36회의 투약을 하게 됩니다. 투약 후 몇 시간 동안 부작용이 발생하지 않는지 모니터링을 시행하는데, 초기 1에서 3회 정도에서 부작용이 가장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입원해서 투약 후 모니터링을 시행을 하기도 하고, 이후에는 외래에서 간단한 모니터링을 통해 투약을 지속하기도 합니다. 레켐비도 부작용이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약물 주입 초기 부작용으로 약물 주입과 관련해서 열이 나거나 발진, 알레르기 반응 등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 초기에는 약물 투입 후 3시간 이상 이상 반응 모니터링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아밀로이드 관련 영상 이상, 아리아라고 불리는 뇌 부종이나 뇌출혈의 부작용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무증상으로 지나가는 경우가 많지만 일부 환자의 경우 경련이나 의식장애나 후유증이 남기도 합니다. 치료 전 ApoE 유전자 검사를 하는 이유도 ApoE E4형을 가진 경우에는 이 아리아의 위험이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부작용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치료 전후로 총 4차례 이상 MRI 검사를 통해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점은 3상 임상 결과 한국인은 서양인에 비해서 이러한 부작용이 덜했고 아밀로이드와 관련한 뇌출혈이나 뇌부종도 대부분 무증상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에 치료를 하면서 MRI 모니터링을 하고 필요한 대처를 하면 대응이 가능한 수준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치매 치료를 하면 기억력이 좋아지는지 궁금해 하십니다. 하지만 레켐비는 기억력을 좋아지게 하는 약이라기보다는 그 이후에 이어지는 알츠하이머 병의 기전을 차단을 해주므로 앞으로 병의 진행을 예방하는 효과가 더 클 것으로 생각되는 약물입니다. 투약한다고 바로 기억력이 좋아지는 것은 아니지만 환자의 80% 정도에서 아밀로이드 단백이 제거되었고 인지저하의 진행 속도가 평균 27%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고혈압이나 당뇨가 완치가 되지는 않아도 잘 관리하면 이런 질환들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는 것처럼 치매도 잘 관리를 한다면 환자의 인지저하 속도도 늦추고 중증 치매로의 진행도 예방을 하고 또 환자와 보호자의 삶의 질도 잘 유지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이런 관리들을 꾸준히 하지 않으면 중증 치매로 이르는 시간이 더 짧아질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치매가 고칠 수 없는 병에서 관리할 수 있는 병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초기에 치매를 발견하고 꾸준히 치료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인생의 소중한 시간을 행복하고 가치 있게 보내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